수암교회 예배에 나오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교회 소식입니다. 새가족 안내입니다. 주님 안에서 목양적인 돌봄과 성도의 교제를 원하시는 새신자는 등록하시고 이 층 목양실에서 담임 목사님을 만나고 가시기 바랍니다. 매주 교회 내 위생관리를 위해 토요일 오전 열 시에 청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선교회별 청소 순서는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날마다 큐티하는 교회입니다. 유튜브에서 수암감리교회를 검색하시거나 매일 발송되는 문자 링크를 통해 큐티를 도와드리는 영상, All Day 큐티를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큐티집은 사무실에서 상시 구매 가능합니다. 속장님들은 속회예배 보고서와 속장 보고서를 꼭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요 성령 집회 안내입니다. 올해 금요 성령 집회 주제는 복음을 영화롭게 하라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후회하심이 없습니다. 다시 십자가 복음 앞에 서길 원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초대합니다. 예배 시간은 매주 금요일 오후 여덟 시입니다. 대심방 안내입니다. 구월 이십구일부터 시월 삼일까지 자비속, 양선속, 기도속 대심방을 진행합니다. 속장님들은 해당 주간에 가정별로 심방 날짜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일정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삼이팔 워십 안내입니다. 오늘부터 부모 세대와 다음 세대가 함께 예배드리는 이삼이팔 워십이 시작됩니다. 매월 마지막 주 주일 삼 부 예배 가운데 진행되며 장소는 본당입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기독교 교육 진흥주일입니다. 기독교 교육 진흥주일을 맞이하여 오늘 이 부 예배에 장학금 전달식이 있습니다. 장학금 대상자는 강병재, 김효경 청년, 김서희, 백지은 학생, 김수민, 이유란 어린이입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추석 연휴 기간 예배 안내입니다. 시월 육일 월요일부터 시월 구일 목요일까지 추석 명절 기간에는 새벽 예배와 수요 집회가 없습니다. 시월 삼일과 시월 십일 금요 성령 집회는 정상적으로 드립니다. 성도님들은 일정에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추석 명절 공동식사 안내입니다. 다음 주 주일에는 공동식사가 없습니다. 교인 소식입니다. 오늘은 박경호 권사님과 김선미 집사님께서 범사에 감사하여 공동식사를 대접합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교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